안녕하세요, 맨유튜브입니다. 프리미어리그 삼십칠 라운드 홈에서 펼쳐진 풀럼과의 경기에서 일 대 일로 비겼습니다. 맨유가 챔스 티켓을 확정 짓고 나서 최근 경기 기록이 좋지가 않죠. 세 경기에서 일 무 이 패를 기록 중입니다. 다행인 점은 첼시가 레스터를 잡아내면서 맨유가 이 위로 확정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솔샤르 감독이 시즌 전체를 꾸린 저번 시즌과 이번 시즌은 삼 위와 이 위를 했습니다. 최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맡은 감독들, 그러니까 퍼거슨 감독 이후에 맡은 감독들 중에서는 가장 리그 성적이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는 솔샤르 감독이고요. 그래서 다음 시즌이 더욱 기대되고 있습니다. 삼 등 했고 그 다음 이 등 했으니까 이번 시즌, 다음 시즌은 몇 등일까요? 네, 그리고 오늘은 정말 축구 보는 맛이 났습니다. 바로 팬들이 입장을 했잖아요. 십사 개월 만에 공식적으로 이렇게 올드 트래포드에서 펼쳐지는 경기에 팬들이 왔다고 하네요. 또한 올드 트래포드를 찾은 팬분들이 글레이저 아웃을 의미하는 슬로건이나 문구를 갖고 계신 것도 확인할 수 있었죠. 그리고 경기 시작 전에는 시상도 잠깐 있었는데요. 루크쇼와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상을 받았습니다. 루크쇼는 선수들이 뽑은 최고의 선수상을 받았고요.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팬들의 투표로 최고의 선수를 주는 맷 버스비상이죠. 이 상을 받았습니다. 어, 두 선수가 정말 올 시즌 잘해줬잖아요. 받을 만한 선수가 받았다고 생각이 드네요. 아, 그리고 오늘 정말 대단한 골이 또 터졌습니다. 바로 카바니의 원더골이었죠. 데헤아의 킥으로부터 시작된 골이었고 데헤아의 골킥을 브루노 선수가 영리하게 카바니에게 슬쩍 연결을 시켜주었죠. 그리고 카바니는 상대 키퍼가 나온 것을 보고 그대로 칩슛을 하는데, 와, 이렇게 먼 거리에서 묵직한 칩슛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거기다가 오랜만에 팬들의 함성까지 섞여서 그런지 저는 진짜 온몸에 소름이 쫙 끼쳤습니다. 하지만 후반전에 동점골을 허용했죠. 세 가지 정도 아쉬운 장면들이 연달아 나왔어요. 첫 번째는 루크쇼 선수가 자기의 지역을 버리고 전진 수비를 했는데 뒷공간을 너무 생각 안 하고 급발진했죠. 그리고 두 번째는 어쨌든 루크쇼가 도전적인 수비를 하면은 원래 루크쇼의 위치에 커버를 누군가 가줘야 하는 상황인데 어, 튀앙제브 선수가 그렇게 하지 못한 점. 그리고 마지막은 크로스가 올라왔을 때 선수들의 마킹이 제대로 되지 못했죠. 어, 린델로프와 비사카 모두 헤더의 판단이 올 시즌 아쉬웠는데 오늘도 약간은 아쉬웠다고 볼 수도 있고요. 그래서 루크쇼, 튀앙제브, 린델로프, 비사카 네 명 모두 아쉬운 장면들이 연달아 나오면서 실점을 허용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카바니 선수는 오늘 한 골을 추가하면서 이제 맨유 소속으로 프리미어리그 열 골 이상 넣은 스물다섯 번째 선수라고 하네요. 프리미어리그 팀들 중에서 가장 많다고 합니다. 또한 맨유는 오늘 실점을 하면서 프리미어리그 홈 경기에서 스물여덟 개의 실점을 했다고 하는데요. 천구백육십이 육십삼 시즌 이후에 최다 홈 실점이라고 합니다. 아, 이번 시즌은 정말 리그 홈 경기가 좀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맨유가 홈 경기에서 리드를 하다가 잃은 승점도 십 점이나 된다고 하네요. 아니, 승점 십 점을 리드만 지켰어도 맨시티랑 우승 경쟁을 할 수 있었는데 말이죠. 다음 시즌에는 이런 리드했을 때 상황들을 잘 지켜냈으면 좋겠네요. 오늘 라인업은 부상으로 빠진 매과이어 그리고 벤치에서 시작한 래쉬포드를 제외한다면은 베스트 십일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물론 바이 대신에 튀앙제브가 나왔고요. 핸더슨 대신 데 헤아 선수가 나왔죠. 혹시 데 헤아 선수가 이렇게 팬들이 입장하는 홈 경기에서 나왔다는 거는 음, 이적을 암시하는 부분일 수도 있을까요? 아니면은 그냥 유로파 결승을 위한 그런 경기력 관리 그런 부분일까요? 선수들 개인 스탯을 보겠습니다. 린델로프 선수는 매과이어 선수가 없는 가운데 아주 준수한 수비 기록들을 보여주었죠. 볼 경합 네 번 승리, 공중볼 세 번 승리, 가로채기 삼 회, 블락 일 회, 클리어링 이 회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heatmap을 보면은 좌우폭도 꽤 넓게 쓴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보통 매과이어가 뛸 때보다 훨씬 더 좌우폭이 넓은 린델로프의 활동량이었습니다. 튀앙제브 선수는 한 장면 정도에서 본인의 스피드를 보여줄 수 있는 수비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볼경합 삼 회 승리, 태클 이 회 성공, 클리어링 일 회를 기록했습니다. 비사카 선수는 오늘도 공격적인 부분에서 아주 날카로웠는데요. 최근에 공격적인 부분이 많이 좋아지고 있죠. 특히나 오늘 윗선으로 많이 올라가서 드리블도 하고 파이널 서드 지역으로의 패스도 아끼지 않고 꽤 많이 했습니다. 키패스도 두 번이나 기록을 했고요. 드리블도 두 번이나 성공을 했습니다. 어, 오늘은 수비보다 공격 부분에서 좋은 조력자 역할을 해내려고 한 모습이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반면에 오히려 루크 쇼 선수가 비사카 선수보다 heatmap이 밑으로 처져 있죠. 직접 드리블을 해서 슛을 하거나 순간적으로 박스 안으로 침투하는 모습은 있었지만 전체적으로는 최근에 아주 좋았던 공격적으로 왼쪽 라인을 부셔버리는 퍼포먼스는 오늘 나오지 않았습니다. 볼경합 여섯 번 승리, 공중볼 일 회 승리, 태클 일 회 성공, 클리어링 이 회를 기록했습니다. 맥토미니 선수는 최근 몇 경기 동안 많이 안 좋았던 모습보다는 오늘 그래도 몸돌림은 어느 정도는 가벼웠어요. 육십이 분 동안 뛰면서 키패스도 한 번을 기록을 했고요. 특히나 볼경합 열 번 중 아홉 번 승리를 하고 공중볼도 무려 삼 회 승리, 태클 일 회, 블락 이 회, 클리어링 이 회를 기록했습니다. 프레드 선수는 터치를 구십삼 번이나 했고요. 패스를 칠십 개나 하면서 압도적으로 팀 내에서 많은 터치와 많은 패스를 했습니다. 파이널 서드 지역으로의 패스도 열여섯 번으로 꽤 많이 했고요. 다만 키패스나 드리블 부분에서는 단 한 차례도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수비적으로도 딱히 뛰어난 기록들을 보여준 오늘 경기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많은 활동량, 뭐 적극성 이런 것들로 많은 도움이 중원에 되고 있지만 맨유 팬들의 그런 삼선 미드의 갈증을 해소할 만한 퍼포먼스는 오늘도 나오지는 않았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포그바 선수는 오늘 키패스를 이 회 기록을 했고요. 볼경합 사 회 승리, 공중볼 삼 회 승리, 태클, 블락, 클리어링 각각 일 회를 기록했습니다. 전반전에는 최근에 뛰었던 왼쪽 포워드 자리에서 뛰었고 후반전에는 맥토미니가 나가고 래쉬포드가 들어오면서 삼선으로 내려가기도 했는데요. 오늘의 포그바는 최근 경기들만큼 엄청 날카롭거나 그렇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브루노 선수는 오늘 아주 좋았던 선수 중 한 명이었죠. 특히나 킥이 정말로 매서웠습니다. 도움도 기록을 하면서 시즌 십팔 호 도움을 기록했고요. 슛도 여섯 번 중 네 번이나 유효슛이었습니다. 거기다가 프리킥도 굉장히 날카로운 프리킥을 차면서 골에 가까운 장면을 만들기도 했죠. 패스 부분도 역시나 준수했고요. 활동량도 아주 좋았던 몸 상태의 heat map을 그대로 보여준 오늘 경기니까요. 어, 유로파 결승전에서도 아주 기대가 되는 선수이기도 하죠. 그린우드 선수는 유효슛 한 개를 기록하긴 했지만 이 유효슛이 골이 됐어야 되는 유효슛이었어요. 바로 완전한 일 대일 상황이었는데 이거를 그린우드가 놓치고 말았습니다. 저는 그린우드이기 때문에 당연하게 넣을 줄 알아서 어 이거 들어갔다 했는데 어 막히고 말았어요. 약간 좀 키퍼의 정면으로 슛을 좀 차버린 격이 되었었는데 너무나 아쉬웠고요. 카바니 선수는 오늘 골을 기록하면서 어느덧 시즌 십육 호 골을 넣었어요. 오늘 터치 횟수는 적지만 전후반 계속 압박하는 거 다들 보셨죠? 상대 최후방 수비들을 굉장히 압박으로 괴롭히면서 볼 소유권을 직접 따와서 카운터 치는 모습들도 종종 나왔고요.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맨유와 계약을 일 년 연장했기 때문에 과연 이렇게 좋은 몸 상태로 내년 시즌도 계속 쭉 이어간다면은 기대를 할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오늘 엠오엠은 누굴까요? 프리미어리그 공식으로는 브루노, 스카이스포츠 맨체스터 이브닝 맨유 팬투표에서는 모두 카바니가 받았습니다. 다음 경기는 맨유는 울브스와의 리그 마지막 삼십팔 라운드를 펼치는데요. 우리와는 상관이 없지만 과연 챔스 티켓 나머지 두 장이 어디로 갈지 굉장히 흥미진진한 상황이죠. 맨유와 비야레알의 유로파 결승은 이십칠 일 목요일 새벽 네 시입니다. 과연 솔샤르 감독이 울브스와의 경기에서 로테이션을 돌릴지 아니면은 평소 솔샤르 감독처럼 계속해서 주전을 쓸지 이거 지켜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맨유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